그렇게 뭘 그럼 이거 함초로 만든 거 아니야? 안으로 들어있고 먹을까 밥에다 넣어. 지키고 있었어? 장 보고 오는 사이 잘 지키고 있었어? 아, 소스도 만들어야 되겠구나. 샤.
이거 다지는 거야?
응, 다 질 거야. 원래 그 기계로 썰어도 되는데 약간 좀 나름 있잖아. 식감을 좀 살리고 싶은데. 아니 뭐 자꾸 저거만 하면, 응? 저거만 켜면 왜 바보같이 못해? <laughs> 잘하던 칼질도 왜 이상하게 돼?
카메라 의식 좀 하지 마.
아니 내 손이 의식하나 봐. 나는 의식 안 하는데. 아니 왜 버벅거려?
연예인이야?
<laughs> 연예인. 웃겨. 너의 연예인이야. 기겁한다.
아까 엄마가 칼질 제대로 못해서 다시 찍어달랬잖아.
아니 그러니까 왜 자꾸 뭐 평소에도 잘하는 건 아니지만 더 못하는 것 같아. 의식하나?
내가 봤을 때 의식하는 것 같아.
<laughs> 그래, 내 손이 의식한다니까. 나는 의식 안 하는데. 손이 말을 안 듣는다. 갑자기 그러니까 잘 보이고 싶은가 봐.
잘 보이고 싶나? 지금 이거 유튜브 하는 것만으로도 제일 가는 그거 아닌가?
응. 관심 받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심심해서 하는 건데. 늙어가는데 너무 심심하게 늙어가니까 <laughs> 삶이 무기력해서 소통하고 싶은 거지. 나에게 스스로 그걸 주는 거지. 너 열심히 해야 된다. 밥도 열심히 먹어야 된다. 이런 걸 주는 거지.
그래요.
음.
칼질 잘한다.
그럴 리가. 갑자기? 잘한다 그런 말 하지 마. 또 갑자기 인식하잖아. 봐, 이상하게 됐잖아. 막 또 헤매잖아, 봐. 막 못하잖아. <laughs> 아무 말도 하지 마. 정석대로 자르는데 아까 썩어가지고 막 잘라냈잖아. 어떤 부분을.
응.
그래 놓으니까 이게 좀 뭐가 균열이 일어나서 그래. 근데 더 못하겠어.
그냥 열심히 썰길래.
열심히 썰어야지. 우리 딸 열심히 운전면허증 따느라 엄청은 아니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너무 빨리 지금 단방에 해가지고.
엄청이지.
그래. 원래 다른 거 다 느린데 왜 그건 좀 빨리 했을까?
어. 아,
다른 거 다 느린데 좀 남들보다 많이 느린데.
나 원래 배우는 건 빨라. 내가 하려고 하면은 해.
근데 지금 문제는 하려고 하는 게 없다는 거야.
그치.
<laughs> 그게 좀 심각한 문제지.
응.
자,
나에게 할 동기만 준다면
그 동기가 뭘까?
모르겠어. 왜 처음에 거는 왜 동그랗게 자른 거야?
자르다 보니까 이게 아닌 것 같아서 옆으로. <laughs> 자르다 보니까 이게 더 많이 손을 대야 될 것 같아서 그냥 했지. 항상 내 마음이 이렇게 변해. <laughs> 기분이 없어. 늘 마음대로 해. 이제 고기랑 가지러 가볼까요? 거꾸로. 너무, 너무, 너무
온도가 높은데?
너무 깜빡했다. 얹어놓고. 딴 짓 한다. 고기.
이거 완전 ASMR.
우리 아까 사온 그 허브 소금 좀 넣었나?
근데 고기가 엄청 많네.
고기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많이 먹으면 좋지만. 근데 이게 줄어. 이게 다 줄어들어. 많이 먹어. 특별히 원래 내가 두 팩만 살려다가 300g 살려다가 씹히는 맛이 중요하잖아.
<laughs> 토마토보다 많아 보이는데?
아니, 토마토 소스도 있잖아. 소스 넣을 거잖아.
그래요. 바질은 조금 넣는 걸로 하자.
바질은 조금 넣을게. 안 끓이다가 소스 넣을 거지. 이제 다 집어넣으면 될 것 같아.
죽 같아.
이제 끓어야지. 이제 얘네들 다 뭉개질 때까지 끓어야지. 야채랑 다 끓어야지.
면은 이제 옆에다 하는 거야?
아니, 아직은 좀 더 있어요. 면 이게 다 되면 면 하면 되지. 면이야 10분이면 되잖아. 아, 바질은 맨 끝에 한 판만 넣자.
응.
이래가 좀 끓이자. 뚜껑 덮어놓고.
오케이.
응. 사과가 아무데나 방치해놨더니 사과가 이렇게 돼 있어. 내가 어우 정말. 그치? 일단 깎아가지고 내가 좋아하는 애플 파이. 근데 한 번도 만들어 본 적 없음. <laughs> 먹어본 적은 많은데.
어, 과도로 안 깎고 그걸로 깎아?
그냥 있는 김에 과도로 깎는겨. 응. 됐다. 야, 이 부분은 못 살리겠다. 이 부분은 안 되겠다.
소생 불가야?
아, 안 돼, 안 돼. 거기는 완전 아래가 다 썩었네. 응. 이거 반은 살려줄게. 반도 아니다. 조금 살려주겠다. 근데 손이 나와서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다. 일부러 잘라내려고 내가 굵게 굵게 써놓은 거야. 이걸 크기를 어떻게 썰을까? 나는 약간 씹히는 맛이 좋아.
얇게
난 약간 씹히는 게 좋아.
하고 싶은 대로 해.
씹히게끔 하고 싶어. 너무 두꺼운가?
너무 두꺼운가? 나는 좀 씹히게 하고 싶네. 내가 먹을 거니까.
그치?
응. 근데 중요한 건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는 거. 그냥 내가 먹었던 <laughs> 기억만으로 만들어 본다는 거. 대중 없이는 안 된다. 숟가락으로 먹지. 계피향 너무 좋다. 그렇지 않아?
응.
10g 정도. 1인분 많이 먹어. 이거 가에 이렇게 바르면 될까? 먼저?
하나 먹어봤어? 사과?
응?
먹어봤어?
응.
어때, 맛이? 생각한 맛이야?
근데 계피가 좀 한 번 더 넣었거든. <laughs> 욕심이나 <laughs> 욕심을 부렸어. 그랬더니 약간 계피 맛이 좀 더 강하네.
과해졌어.
응, 약간 좀 그런 경향이 있어. 아까 그거 딱 한 번으로 됐는데 내가 반 숟가락 더 넣었거든, 계피를.
음,
좀 작은 것 같아서. 그랬더니 지금 계피 맛이 너무 강하게 나네.
자기야.
이렇게 붙어 있을까, 얘가? 처음 해보는 건데. 이렇게 잘 붙으면 되는데.
뭔가 모양은 나오네. 큰 만두같이 있는데.
원래 파이 이런 식으로 된 거 아니야?
난 몰라.
아, 이게 비참하게. 이래가지고 계피를 위에다 발라버려야지. 다 익은 거니까 바삭하게만. 기름을 발라야 되나? 빵 바를 때 원래 이거 바르지 않아?
어, 바르긴 하지.
응.
그 약간 바삭한, 노릇노릇한 느낌을 내기 위해서.
바삭하게 하려고. 그래, 그래. 그 느낌이야.
전에 스콘 위에 그거 계란 발랐었잖아.
얘 지금 다 익은 애들이라. 응, 이렇게 그래. 그런 느낌. 자, 이 상태에서 오븐에 들어가면 돼. 얘 먼저 한번 구워볼까?
응.
220도에 한 10분 정도만 하면 될까?
너 많이 먹어. 많이 넣어줄게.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니야?
너무 많은 거 같은데.
너무 많이 넣.
우리 항상 너무 과하게 하는 게 있어 좀.
좀 자제할 필요가 있어.
그렇지. 됐어? 이 정도면 안 될까?
응.
듬뿍.
많이 했으니까.
듬뿍. 자기야, 흥분하지 마. 이게 아닌데 왜 이렇게. 아, 어저께 먹고 바깥에 내놔서 그렇구나. 어저께 내가 냉장고에 바로 안 넣고 이거 애들이 막 녹아가지고 마음대로 이상하게 엉켜졌네.
떨어진 거 주워 먹고 있어. 자기!
더 얹어? 치즈?
이 정도면 됐어.
열량 끝장이다, 씨. 완전 열량 폭탄이다, 밤에. <laughs>
한동안 안 먹어야겠어.
열량 폭탄이에요. 이제 제가 땡 하고 나오면 이제 얘가 들어가면 돼.
음.
마음에 드세요?
아, 맛있겠다.
이제 하나씩 옮겨가자. 자, 아이고 수고했네. 내가 부어줄까?
왜?
아, 축하하는 의미. 오, 거품.
내가 부어버렸어.
응. 건배하자 우리. 나는 물. 됐어. 나중에 부으라. 가득 가득 부을 거야. 자, 그러네.
예쁘잖아.
자, 운전면허 딴 거 축하해.
어, 이 맛이.
너 약간 이제 기질이 오는데.
엄마 기질. 잘 먹겠습니다.
응. 빵 맛있어.
이거 한번 잘라봐.
응. 얘는 원래 디저트인데. 어떤 상태일까? 원래 이게
원래 근데 이거 바삭바삭 소리가 나야 되는 거 아니야?
그치. 아, 그렇지. 근데 아까 해놓은 지가 오래됐잖아. 그러니까 안에 습도랑 아까 잘랐어야지.
아까 자를 걸.
그래. 맛은 괜찮을 것 같은데.
단면 보여줘봐.
이거 잘라서 볼게.
또 시작됐다. 이거 먹고
엄마도 그런 콧노래 부르네.
이거 먹고 아니 이거 먹고 운동해야지 생각했거든.
그런 생각을 왜 해? 갑자기 우울해지게.
바질향 그렇게 많이 안 나지? 괜찮다.
적당히 나네.
딱 괜찮지? 너 아까 바질 오일 넣는 거 안 찍었지? 그게 내 포인트인데.
그래.
짜장면 넣은 거 안 넣을 거야? 원래 생바질지.
전화 전화.